아니, 걔 체력 너무 낮아졌어.
들어왔어 이미.
아, 게임 접어야겠다.
사냥 시작이다.
아니요, 오늘
안녕.
아니, 방금 그걸 봤으면 님도 접으라 했을 거야. 오, 야, 예?
근데 진짜 좆됐어. 이건 어떻게?
오민 얘 쏘는 거 개신기해.
얘네 C 갔을 텐데.
가져오니까.
스파이크 설치.
충전이 필요해. 스카이 처치. 수류탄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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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오.
수류탄!
얘기를 해줘야지 어딘지.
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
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어디 있는지.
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찡.
네, 나이스. 킹아.
앉지마. 아직 안 끝났다고.